안녕하십니까, 장감독입니다. 음, 알리에서 마이크 두 개가 왔어요. 하나는 핀마이크라고 불리는 마이크죠. 어, 무선 개념으로 여기다가 수신기를 달고 폰에다가, 얘는 무선으로 핀마이크인데 옷에다가 달고 하는 그런 종류의 마이크. 어, 기본 가격은 한 칠천 원 이상, 만 원 이상인데, 에, 세 개 묶음 뭐 이천 원 이렇게 해서 그 상품에 들어왔더라고요. 잘 안 팔리는 제품인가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샀고요. 그 다음에 얘는 콘덴서 마이크, 에, 직접 유에스비로 안드로이드에 직접 연결이 돼서, 어떻게 보면 딱 둘 다 유튜브용인데, 제가 이 유튜브에, 저의 유튜브에 쓰는 마이크는 그냥 핸드폰 마이크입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이 핸드폰에 갤럭시 폴드 포죠. 이 마이크를 직접 사용하고 있는데, 그거를, 어, 촬영을 하면서 제가 입을 아주 마이크 가까이서 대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 핸드폰 마이크를 원래 그렇게 신뢰하지는 않다가, 저는 그 영화 촬영할 때 쓰는 상당히 고가의 그 마이크 장비들이 이미 있거든요. 근데 그걸 유튜브에 쓰기에는 좀 번거롭죠, 많이. 예, 그, 그런 단자들은 다 엑스엘알, 흔히 말하는 옛날 말로 캐논 단자로 쓰고 있고, 그런 것들을 또 증폭기를 연결해서 뭐 달고 하기에는 저의 그 정신이 <laughs> 그 정도의 노력을 과연 쓸 수 있을지. 게다가 유튜브도 지금 벌써 한 이 년 넘어가고 있지만, 어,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을 할 때 구독자가 빠르게 안 늘었을 때, 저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린다 이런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어차피 제 컨텐츠가 대중들을 이렇게, 이렇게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컨텐츠는 아니라고 보니까, 저의 그 일종의 지름이라든지 저의 그 취미를 제가 직접 경험하는 걸 같이 공유하자라는 차원에서 시작을 했었고, 그리고 이게 분명히 구독자가 많이 안 늘면서 내가 지칠 것이다, 이렇게 그냥 핸드폰으로만 대충 촬영해 가지고요, 그냥 그 인코딩 해서 편집을 해서 다시 또 인코딩을 해서 업로드하는 이 시간이 이렇게 이렇게 제 입장에선 대충대충 뭔가를 하, 해도요, 영상을 한두 개 올리면 하루에 한 네 시간, 다섯 시간씩 걸립니다. 진짜 대충 하거든요, 제가. 저희 그 전문적인 일이 그런 영화 편집에 비하면은 이건 정말 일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게다가 가장 번거로운 자막 작업마저도 저는 안 하잖아요. 웬만하면 어지간해서는 안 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시간을 잡아먹는데, 주 업무가 있는 사람이 이게 유튜브를 이 년 이상 끌고 간다는 게, 특히 구독자가 얼마 안 든 이 현실에서 분명히 지치거든요. 제가 그걸 이미 이, 삼 년 전에 이미 예측을 했기 때문에 저는 어, 최대한 저의 수고를 줄이자는 차원에서 디에스엘알 카메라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쓰지 않았고 그냥 핸드폰으로 그냥 꺼내서 촬영하는 거. 근데 그 전보다는 그래도 화질이 좀 나아졌어요. 왜 그러냐면 핸드폰으로 촬영을 해도 포케이로 촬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점점 핸드폰도 그 카메라가 그 안에 있는 센서 크기가 점점 커지고 화소의 그 사이즈는 큰 의미가 없고요. 어, 센서의 크기가 사실은 이 직접적인 화질과 연관이 있는데 센서가 많이 커졌습니다. 그 사이에. 그래서 제가 직접 이 테스트를 해보니까 핸드폰으로 포케이로 촬영을 했을 때 상업용으로는 쓰기는 솔직히 좀 그렇죠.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때 지금 제가 올리는 유튜브에 현재 올리는 화질은 과거에 제가 그냥 풀에이치디 육십 프레임으로 올리는 거에 비해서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삼십 프레임으로 포케이 촬영을 해서 포케이로 편집을 하거든요. 그리고 거기다 약간의 색을 보정을 해서 그리고 이제 올리고 있는데 이 정도면 뭐 괜찮지 않나, 어, 드리는 노력에 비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핸드폰 마이크에 대해서는 저는 불신을 했지만 사실 많은 기자들이라 그런 사람들이요, 실제 이 핸드폰 마이크를 많이 사용해요. 어, 입 가까이 대서 수음을 할 경우에 상당히 그 최적화가 잘 돼 있습니다. 어, 뭐 푸파 푸파 이런 소리들 있잖아요. 그런, 그런 풍절음이나 이런 것도 좀 그렇게 심하지 않고, 어, 사람의 그 목소리, 특히 그 전화 목소리를, 음, 가까이 나름 고음질로 청취하기 위한 좋은 마이크가 들어있다고 봐요. 상업용이 아닐 뿐인 거지. 그냥 개인적으로 쓰기에는 이게 그냥 인터뷰 수음하기도 나쁘지 않았다는 거를 전 이미 제가 몸소 겪었기 때문에 그래서 핸드폰 마이크를 불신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스마트폰 마이크를 가지고 저는 이 스마트폰 마이크를 가지고 계속 수음을 하고 있었고, 같이 촬영하면서 싱크가 이제 당연히 다 맞겠죠. 그러면 그걸 가지고 편집 프로그램에서 돌릴 때 소리의 크기를, 어, 보통 이제 수음이 되면 요 정도 레벨로 데시벨로 수음이 됩니다. 한 오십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해요. 요거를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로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소리를 키워줍니다. 소리를 증폭시켜서 렌더링을 걸기 때문에, 어, 제가 듣기에는 이 정도면 뭐 유튜브에서 큰 문제는 없다 라고 판단되어지는 거죠. 대신에 이 핸드폰 마이크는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지금 좀 떨어진 거죠. 이게 떨어지면 제 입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 떨어지면 소리가 방금 들으셨겠지만 굉장히, <laughs> 어, 굉장히 잡음과 함께 엄청납니다. 그리고 게다가 사무실이 이사를 왔는데 옆에 이 공장들이 좀 있어요. 어, 어떤 그 의류 공장이 이 안에 있는 모양이에요. 방직 공장이 있나? 뭐 하여튼 이 엄청난 이 소음이 기본적으로 이 사무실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로 헤드폰을 안 쓰면 미쳐버릴 지경이에요. 이 공진음이라든지 이런 진동음이. 제가 있는 그대로 그 지금 현재 상태의, 어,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제가 말을 하지 않고.
이 정도의 사운드가 어, 제가 사무실에 있는 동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미치죠. 이게 지금 에어컨도 틀었지만 에어컨 끈다 그래서 이 소리가 줄어드는 게 아니에요. 엄청납니다. 엄청나. 자, 이제 그런 상태에서 제가 그래서 마이크를 어, 입에, 입에 핸드폰을 가, 바짝 갖다 대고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뭘 만지면서. 한번 근데 이천 원에 이런 걸 살 수 있고, 게다가 얘도 얼마 안 비싸거든요. 얘가 뭐 한 만 원? 좀 넘었나? 하여튼 얘도 얼마 안 비쌉니다. 얘는 그래도 콘덴서 마이크죠. 이걸 한번 사봤어요. 과연 내가 유튜브에 뭐 이걸 얼마나 돈을 크게 뭐 돈을 못 벌고 있지만, 그래도 이제 취미생활 개념으로 저는 마이크도 좀 여러 개 갖고 있다 보니까 이제는 이런 가격에 이런 핀마이크를 살 수 있다. 전에는 만 원 넘었거든요, 무조건. 한 몇만 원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런 제품들을 이천 원에 살 수 있다면 과연 이, 이 사운드는 어떨 것인가. 아, 그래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얘는 얘는 다이나믹 형태의 마이크이기 때문에, 핀마이크이기 때문에 얘는 분명히 소리가 탁할 거예요. 제가 지금 안 뜯었잖아요. 이렇게 소리를 안 뜯었는데 저는 그냥 안 봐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얘는 그 굉장히 둔탁한 소리가 날 겁니다. 입에 가까이 댄다고 해도 막 예를 들어 굉장히 목소리가 굵어지고 고음이 거의 없는 소리로 아마 수음이 될 거예요. 성능 자체가 분명히 떨어지는 다이나믹 마이크일 거고, 얘를 과연 어, 수음을 했을 때, 예측입니다. 수음을 했을 때 과연 얘가 얼마만큼의 그 제가 이제 equalizing 작업을 뭐 아니면, 아니면 그 고음 boosting 작업을 통해서 얘를 살릴 수 있는가가 얘는 핵심일 거고, 소리가 뭐 깨끗이 들어오겠죠. 하지만 굉장히 둔탁한 소리가 들어올 것 같고, 얘는 소리가 뭐 콘덴서니까 콘덴서의 품질에 따라서 물론 소리의 음질 자체가 많이 차이가 있겠죠. 이것도 굉장히 가격 차이가 많이 날 텐데, 이 콘덴서 안에서도 얘는 얘는 지향성 마이크라 그래서 얘는 요 부분만, 자기가 마이크를 들이댄 부분만 소리를 수음하기 때문에 그 밖의 소음들이 거의 안 잡히거든요. 대신에 그 음압 데시벨이 고개만 집중돼 있고, 얘는 전체적으로 소리가 다 깨끗하게 아주 고음질로 수음이 되는 형태일 텐데 범위가 넓죠. 넓다 보니까 지금 방금 아까 들려드렸던 그런 그 엄청난 노이즈가 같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입 앞에 대고 해도. 하지만 이제 입 앞에다 대고 하기 때문에 나름 그 상대적으로 노이즈가 멀리 느껴지겠죠. 하지만 소리는 얘가 훨씬 깨끗할 건 뭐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내용물은 뭐 케이블과 이렇게 들어있네요. 지지대까지 산발이까지 해서 이 앞에 약간의 그 풍절음을 막는 그런 필터 하나 들어있고요.
뭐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기대하진 않았지만 대충 이렇게 생겼다. 자, 이제 이 마이크를 직접 연결하기 전에 어, 뭐 대충 보면 산발이가 있다는 게 좀 편리합니다. 이 가격에 만 팔천 원에 콘덴서 마이크를 살 수 있고, 뭐 대충 한 세트로 이렇게 살 수 있다. 게다가 뭐 적절한 음, 음, 이 노이즈 제거용 필터가 들어있고, 이렇게 스탠드가 있다는 거, 그리고 핸드폰에 바로 연결할 수 있다는 거. 제가 지금 여기가 이제 몇 센치냐면요, 화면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저는 지금 핸드폰 마이크에 입을 대고 있습니다. 자, 요거를 똑같은 거리에서 이 케이블을 연결해 가지고 콘덴서 마이크로 지금 똑같은 거리에서 제가 녹음을 해 볼게요. 그러면 핸드폰 마이크와 그 볼륨을 안 올리고 오리지널, 그리고 볼륨을 올린 핸드폰 마이크, 그 다음에 지금 콘덴서 마이크 이렇게 비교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단에 보면은 이렇게 이어폰을 껴서 이렇게 이어폰을 껴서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그런 포트가 있, 있습니다. 모니터 포트가 있고, 보이시죠? 삼 점 오. 그리고 이 볼륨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그 모니터의 볼륨을 이렇게 할 수 있다. 네, 그 처음엔 연결이 안 돼서 이게 왜 연결이 안 되나 했더니 오티지 케이블이 필요하네요. 핸드폰에 에, 직결을 하려면 바로 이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C에서 이렇게 유에스비로 되는 오티지 케이블, 핸드폰 전용 신호로 바꿔주는 거죠. 안드로이드로. 아, 이게 있어야 되네요. 피씨상에서는 그냥 다이렉트 연결이 될 것 같고요. 이게 끼니까 이제 연결이 됩니다. 껴볼게요, 지금. 네. 이제 이렇게. 어. 자, 이제부터 그 삼십 센티미터 거리에 지금 드디어 콘덴서 마이크로 연결을 했습니다. 아마 수음이 이때까지 제가 그 핸드폰 마이크로 한 것보다 훨씬 더 또렷하고 소리가 굉장히 크게 녹음이 될 거예요. 게다가 지금 매뉴얼을 보니까 이십사 비트 음원을 지원하네요. 얘도 보시면 기본적으로 쇼크 마운트와 팝 필터를 내장하고 있고, 여기 보면 이십사 비트 이사구육 지원합니다. 그래서, 어, 일단 가정용으로 쓰기에는 매우 훌륭한, 어, 이만 원 안 되는 콘덴서 마이크라고 볼 수 있고요. 이걸 좀 더 가까이 한번 대볼게요. 십 센티미터로. 지금 입이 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에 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훨씬 훌륭하겠죠. 보통 이런 콘덴서 마이크를 가지고 녹음하시는 유튜버들 분들은 보통 이 정도 거리에서 녹음을 하죠. 아, 이 정도 거리에서 녹음을 하고, 한 제 경험상은 한 뭐 이십 센티미터까지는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한 오십 센티미터 밖으로 나가 볼게요. 입을. 입을 오십 센티미터 밖. 여기가 지금 딱 오십 센티미터 거리고요. 이러면 저 주변 이 지금 현재 이 방이 굉장히 시끄러운 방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옆에 공장이 있어서 굉장한 그 공진음과 그리고 에어컨, 에어컨의 풍절음, 그리고 수많은 잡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방인데, 아마 이게 이 정도 거리에서는 분명히 잡음이 많이 들어갈 거고, 아마 요, 요 정도 거리 딱 지금 제가 지금 이어폰을 끼고 숨을 하기 때문에 제가 느낄 수 있거든요.
한 삼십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사이 거리가 가장 훌륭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콘덴서 마이크는 이 침 삼키는 소리도 아주 맛깔나게 들리죠. 먹방 같은 거 할 때, 원래 먹방 같은 거 할 때는 이제 핀마이크로 아주 입 목젖에 가까이 대면, 어, 온갖 그 음식 물질의 그 재료의 그 씹힐 때의 그 맛, 그 소리들이 아주 맛깔나게 들리는데, 어, 이 정도 소리가 아마 제가, 어, 입 안에서 굉장히 그 뭐 여러 가지 소리들을 다 낼 수 있는 그 정도의 거리인 것 같아요. 자, 제 생각에는 이만 원대 콘덴서 마이크 이거 훌륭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 콘덴서 마이크를 떼고, 어, 분명히 아주 소리가 탁할 거라고 예상되어지는 소리가 아주 탁할 거라고 예상되어지는 요 다이나믹 핀마이크 요걸 가지고 한번 연결해 볼게요. 네, 박스를 열어보니까 지금 이렇게 돼 있네요. 뭐 이게 원래 이천 원짜리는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현재 알리에서 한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 사이 정도에 살 수 있는 핀마이크입니다. 원래 가격은 한 만 원대였을 거예요. 이번 케이블도 들어있고 이렇게 뭐 좋은 성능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 송신부와 수신부로 나눠져 있는데, 이 수신부는 얘는 핸드폰에 이제 바로 꽂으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무선으로 된다는 얘기고, 얘는 제 목에다 달고 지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설명서를 보니까 페어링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어, 페어링 과정을 한번 거치고 나서 다시 테스트를 해볼게요. 네, 페어링 과정을 거치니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불이 들어오네요. 파란불이 이렇게 들어오네요. 네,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드디어 연결이 된 걸로. 근데 이게 이제 시-, 지금 현재는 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거든요. 지금 카메라에서 제 입으로 한 십 센티미터 거리인데, 어, 소리가 굉장히 깨끗하겠지만 굉장히 둔탁하고 굵은 소리가 날 거라고 예측이 되어집니다. 저 아직 이거 사운드 아직 안 들어봤어요. 지금 방금 뜯은 거라. 이거를 지금 제가 십 센티미터에서 지금 듣고 있는데, 현재 이 사운드에서, 자, 지금 이 순간부터 제가, 어, 추후 편집할 때 고음 보정을 하겠습니다. 고음을 올리는 equalizing 작업을 한 게 지금 나올 사운드입니다. 이제부터는, 어, 답답한 소리라고 예측되어지는 소리를 제가 equalizing으로 고음을 많이 올리고 베이스를 약간 줄인 소리로 그렇게 해서 지금 체인지를 한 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원본 그대로의 소리입니다. 원본 그대로의 소리라서 아무것도 음수정을 안 하는 소리고, 자, 지금은 다시 equalizing으로 작업을 해서 고음을 더 올리고 베이스를 약간 줄여서 소리가 둔탁하지 않게 한 소리입니다. 자, 이제는 다시 핸드폰 사운드입니다. 핸드폰 사운드의 소리를, 사운드를 볼륨을 많이 올린 상태로 최종 편집에 올린 상태고, 이 두 가지 마이크 알리에서 현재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에 세 묶음으로 살 수 있는 그, 그 알리 초이스 그거로 산, 음, 핀마이크, 그 다음에 이렇게 세트로 뭔가 진-, 진동을 막을 수 있는 그 시스템과 팝 노이즈를 막을 수 있는 요 마스킹, 마스크까지 해서 이렇게 파는 이만 원 안쪽으로 살 수 있는 콘덴서 마이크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장감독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